준비 다 됐나요?
거의 다 됐어요.
근데 이거 못 찍는 거예요?
그냥 메이킹?
아, 그렇구나.
아, 됐다. 시작해도 될까요?
어, <laughs> 네.
먼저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저는 어, 방송국 보도부장입니다. <laughs>
끝인가요?
네.
그러면 보도부 부원들은 어떤지 말씀해 주실래요?
저희 분들은 어, 다 착하고 어, 말도 잘 듣고 어, 아, 그리고 열심히 일해요. <laughs>
끝?
네.
망했네.
얘들아, 얘들아. 아, 내가 진짜 핫하고 좋은 아이템 가져왔어. 한번 볼래? 네, 뭔데요? 아니, 그 제보가 몇 건 들어왔는데 학관에 그 귀신이 있는 것 같다고 그러더라. 그 우리 여름이기도 하니까 우리 이거 한번 취재해볼까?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완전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거 내일 취재할 인원을 뽑아야 하는데.
여보세요? 뭐라고? 우리 석화가 아파? 지금 당장 갈게.
석화? 석화가 누군데?
반려돌이요.
반려돌? 그게 뭐야?
영화가 키우는 돌멩이에요. 되게 유명해요.
그러면 우리 지연이가 할까?
저 그날 할머니 생신이에요.
저번 주에 했잖아.
그건 외할머니.
어. 근데 친할머니 외국에 있다며.
친구 친할머니요.
친구 친할머니를 챙겨?
할머니랑 저랑 절친.
저요! 저 시간 많아요. 제가 할게요. 정말? 언제 시간 되는데?
일단 내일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수업하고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보도방송하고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다시 수업 들어가요.
십 분부터 중동회의, 다섯 시 오십 분부터 공모전 아이디어 회의, 내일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수업하고 열한 시 반부터 아이디어.
그리고 다섯 시 십 분부터 중동회의, 다섯 시 오십 분부터 공모전.
그만. 어, 우리 수인이는 <laughs> 그냥 내일 쉬자. 어. 할머니랑 절친, 절맹. 아, 아, 우리 국원들이 바쁘면 <laughs> 제가 가야죠.
어? 아, 저는 왜
아니, 찍는 김에 겸사겸사 같이 찍어주면 좋잖아요. 내가 나중에 밥 사줄게. 응?
뭐 사주실 건데요?
어,
여러분, 학교 다니시면서 밥은 어떻게 해결하나요? 매일 밖에서 사 먹고 배달시켜 먹고 혹시 돈이 부족하지 않으신가요? 그럴 땐 바로 건강한 집밥을 떠올리게 해주는 학식이 있습니다. 학식이 무려 단돈 이천칠백 원! 학식이 이천칠백 원! 이렇게 싼 가격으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어디에서도 먹을 수 없답니다.
아, 예.
준비됐지? <clears throat> 시작한다. 학생들의 휴식 공간인 학관. 이 학관에 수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해서 저희 에이치엘비에스가 취재... 저거, 저거 뭐야? 야, 좀 땡겨봐.
와씨!
아야, 아, 놀랬잖아. 가뜩이나 무서운데.
아니, 방금 저기 분명 머리카락이, 아니, 머리가
아니, 아, 무서우니까 소리 좀 그만해. 아, 그냥 다른 데 가서 다시 찍자. 학생들의 휴식 공간인 학관. 이 학관에 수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해서 저희 에이치엘비에스가 취재해보았습니다. 여기 소, 소리 난 거 맞지?
그런 것 같은데요.
니가 좀 가서 봐봐.
제가요?
나 이런 거 못해, 제발. 아, 이게 뭐야? 뭐야, 왜?
저기 사람이 누워있는데요. 확인해야 할까요?
뭐? 가서 확인해보자.
여기서 뭐 하세요?
아씨, 깜짝이야.
아, 귀엽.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너 도대체 여기서 뭐하냐? 아, 친구 할머니 생신이라며.
아, <laughs> 아니 오늘 촬영 있다길래 그래도 한번 와봤죠. 여기서 저렇게 술 먹고 자는 사람 많아요. 헛고생하지 마시고 제가 보도 아이템 찾아왔으니까 그걸로 가시죠.
아씨, 너 왜 그런 걸 지금 여기서 말해. 아, 밥 먹었냐?
아, 아니요. 밥 먹으러 갈래요.